나나손. 엄지공주. 옛날 어느 마을에 마음씨 고운 아주머니가 홀로 살고 있었어요. 아주머니는 너무 외로워 아이 하나 갖는 것이 소원이었답니다. 어느 날 천사가 나타나 아주머니에게 꽃씨를 하나 주었어요. 이 튤립 꽃씨를 정성껏 가꾸면 소원이 이뤄질 거예요. 아주머니는 매일 기도하며 정성껏 씨앗을 심고 가꾸었어요. 마침내 꽃봉오리가 맺히고 아주머니는 너무 기뻐서 입을 맞추었어요. 그러자 꽃이 활짝 열리며 엄지손가락만한 여자아이가 나타났어요. 아주머니는 하느님께 감사기도를 드리며 기쁨의 눈물을 흘렸어요. 아주머니는 엄지공주라고 이름을 지어주고 소중히 키웠답니다. 엄지공주는 접시로 만든 연못에 나뭇잎 배를 타며 아주머니와 즐겁게 지냈어요. 밤이면 엄지공주는 호두나무 껍질에 장미꽃잎 이불을 덮고 잠을 잤답니다. 어느 날 밤 두꺼비가 창문을 넘어 엄지공주를 보게 되었어요. 참 이쁘게 생겼군. 우리 아들하고 결혼시키면 되겠다. 두꺼비는 엄지공주를 몰래 안고 연못으로 데려갔어요. 여기가 어디야? 아침이 되자 잠에서 깬 엄지공주가 깜짝 놀라 울음을 터뜨렸어요. 엄지공주는 징그러운 두꺼비와 결혼할 생각이 전혀 없었답니다. 연못 안의 물고기들은 엄지공주가 우는 소리를 듣고 너무 가여웠어요.
우리 가지에게 연잎을 끊어달라고 부탁해보자.
가재가 앞발로 줄기를 끊어주자 물고기들이 연잎을 끌고 열심히 헤엄쳤어요. 두꺼비가 쫓아왔지만 잡을 수 없었답니다. 엄지공주는 너무 고마웠어요. 엄지공주가 시냇물을 따라 내려가고 있을 때 어디선가 풍뎅이가 날아와 엄지공주를 낚아채 갔어요. 야, 정말 예쁜 아가씨다. 데려가 내 색시로 삼아야겠다. 풍뎅이는 숲속으로 데려가 친구들에게 자랑했지만 친구들은 이상하게 생겼다며 비웃기만 했어요. 결국 풍뎅이는 마음이 변해 엄지공주를 혼자 내버려두고 어디론가 날아가 버렸지요. 무서워. 어떻게 집으로 돌아가지? 엄지공주는 너무 무서워 울면서 숲속을 헤매었어요. 나무 열매를 따먹으며 지냈지만 추운 겨울이 오자 먹을 곳도 바람 피할 곳도 찾지 못했어요.
너무 추워. 이러다 얼어 죽을 것 같아. 흰 눈이 펑펑 내리고 너무 지쳐 쓰러질 것만 같았어요. 그때 저 멀리 불빛이 보였어요. 엄지공주는 힘겹게 불빛을 향해 걸어갔어요. 누구 계세요? 어머, 이렇게 눈보라가 치는데 어린 아가씨가 웬일이야? 어서 안으로 들어와요. 들쥐 아주머니는 따뜻한 음식을 주며 갈 곳 없는 엄지공주를 받아주었어요. 아주머니 감사해요. 음식도 너무 맛있는걸요? 이렇게 해서 엄지공주는 들쥐 아주머니 집에서 살게 되었답니다. 어느 날 이웃에 사는 두더지가 놀러왔어요. 이 아가씨는 나와 함께 사는 엄지공주예요. 참 예쁘죠? 아주머니가 엄지공주를 소개하자 두더지는 첫눈에 반해버렸어요. 들쥐 아주머니, 이 아가씨와 결혼하고 싶은데 괜찮겠죠? 아주머니는 무척 기뻐했어요. 엄지공주는 슬펐지만 친절한 들쥐 아주머니를 실망시켜 드릴 순 없었답니다. 어느 날 엄지공주는 동굴 안을 걷다가 다친 제비 한 마리를 발견했어요. 어머, 가여워라. 다쳐서 남쪽 나라에 가지 못했구나. 엄지공주는 정성껏 제비를 간호해 주었어요. 제비는 엄지공주의 보살핌으로 차츰 건강을 회복해 나갔어요. 이윽고 추운 겨울이 가고 따뜻한 봄이 찾아왔어요. 건강을 회복한 제비는 밖으로 나갈 준비를 했어요. 엄지공주님 정말 고마워요. 저와 함께 가지 않을래요? 하지만 두더지와 결혼도 약속했고 들쥐 아주머니를 혼자 두고 갈 순 없었어요. 엄지공주는 눈물을 꾹 참고 제비를 배웅하며 손을 흔들어 주었답니다. 봄이 되자 두더지는 매일 찾아와 결혼을 더욱 재촉했어요. 엄지공주는 두더지와 결혼하기 싫었지만 약속한 것이니 어쩔 수가 없었어요. 하느님 도와주세요. 저는 두더지와 결혼해 어두운 땅속에 살고 싶지 않아요. 결혼을 준비하며 엄지공주는 매일 하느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드디어 결혼식 날이 다가왔어요. 두더지님, 마지막으로 한 번만 밖에 나갔다 올 수 있게 해주세요. 엄지공주는 허락을 받고 잠시 밖으로 나왔어요.
봄 햇살은 눈이 부시고 아름다운 꽃들을 보니 눈물이 났답니다. 엄지공주는 눈물을 흘리며 마지막 작별 인사를 했어요. 그때 어디선가 제비가 힘차게 날아왔어요.
엄지공주님, 빨리 타세요.
제비는 엄지공주를 태우고 멀리 멀리 날아갔어요. 엄지공주는 들쥐 아주머니와 두더지에게 몹시 미안했어요.
엄지공주님, 결혼은 행복해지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억지로 하는 건 옳지 않아요.
제비의 위로로 엄지공주의 마음이 한결 편해졌어요.
따뜻한 남쪽 나라로 갈 거예요. 거기는 항상 꽃이 만발해 있답니다.
제비는 높은 산을 넘고 강을 건너 꽃의 나라에 도착했어요. 꽃의 요정들과 잘생긴 왕자님이 엄지공주를 맞이해 주었어요. 공주님, 저와 결혼해서 꽃의 나라의 왕비가 되어 주시겠어요? 엄지공주는 수줍어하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엄지공주는 꽃의 나라에서 왕자님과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